행렬 A, B, C에 대하여 XA 플러스 YB는 C를 만족할 때 실수 XY의 합 X 플러스 Y의 값은 문제에서 주어진 등식에서 행렬 A, B, C를 그대로 대입해서 앞에 계수인 X와 Y를 행렬에 곱한다면 먼저 그래서 이와 같은 모양이 되기 때문에 이들의 합이기 때문에 여기서 1행 1열에 해당되는 성분만 그래서 0 플러스 3y는 마이너스 6, 그럼 y는 마이너스 2가 되고요. 2행 2열에 있는 성분끼리 더하면 결국 x 플러스 5y는 마이너스 7이 돼야 되겠죠. Y가 마이너스 2였기 때문에 x는 3, 그리고 문제에서 물어본 x 플러스 y는 1이 됩니다.